본 에피소드는 경기도 하남에 거주하는 대리운전 노동자의 사례를 일부 각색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불황이 길어지면서 아버지는 운영하시던 소규모 사업장을 폐업하였습니다. 폐업을 하자 은행에서 받은 대출금과 이자는 곧 연체되었고 결국 담보로 잡혔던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어 저희는 월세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급격히 어려워진 형편으로 인해 낙담한 어머니는 화병으로 지병이 악화되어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집안 형편에 장례까지 치르게 된 우리 가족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버지는 택시운전, 배달, 대리운전, 택배 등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였고 오빠는 학교를 휴학하고 집안 생계를 위해 지하철 유지보수 하청업체에 취직하였습니다. 하지만 생활은 나아지지 않고 고통은 계속되었습니다. 지하철 유지보수 작업을 하던 오빠는 업무가 미숙하여 스크린도어에 다리가 끼는 사고로 골절 상해를 입었습니다. 아버지는 사업을 폐업하면서 5년간 건강검진을 받지 못하다가 국가에서 시행하는 특수형태 근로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폐암으로 진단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을 연이은 사고와 질병으로 일어날 수조차 없는 깊은 절망감에 놓인 저희 가족에게 경기도 노동자 건강증진센터는 희망의 손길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아버지의 건강검진을 해주었던 의료진은 아버지의 상태를 파악하고 사례관리팀을 투입시켜 주었고, 사례관리팀은 먼저 아버지의 암 치료를 위해 수원병원 내 공공사업팀을 통해 의료비 지원을 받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리 골절로 치료를 받은 오빠는 산재 처리와 공상 처리를 할지 결정을 못하는 상황에서 의료진의 상담을 통해 산재 처리로 결정하였습니다. 치료 후 예상하지 못한 후유증까지도 추가 비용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해주었고, 저는 평상시 꿈꾸었던 방송작가가 되기 위해 방송작가 준비를 위한 교육 과정에 등록하여 취업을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아버지와 오빠의 병원의 입원과 퇴원 후 회복할 때까지 소득이 전혀 없던 저희 가정을 위해 생계 유지를 위한 정부 지원금과 지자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고 치료와 재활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불행은 홀로 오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불행이 닥쳐오기 전까지는 이 말이 저희 가족에게 해당되는 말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단 하나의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과거의 저희 가정은 경기도 노동자 건강증진센터를 통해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자신의 일처럼 저희 가정을 위해 힘써주신 경기도 노동자 건강증진센터에 감사드립니다.